부산 아파트 거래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급감했지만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부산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지난해를 넘어섰는데요. 아파트 공급량이 부족해 전세난이 심해진 데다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투자 심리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소비 심리 지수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팔월 부산 부동산 시장 소비 심리 지수는 백이십사 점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조정 대상 지역 확대를 앞두고 주택가격이 급등했던 지난해 십일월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기장군과 중구를 제외한 부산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서 가격 상승폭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됐지만 부동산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 심리는 아파트 매매 가격에 고스란히 반영된 모습입니다. 구월 이 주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을 보면 부산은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히려 두 배 이상 높은 상승률을 보인 겁니다. 비규제 지역인 기장군이 일광 신도시 내 신축과 준신축 위주로 아파트 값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규제로 묶인 지역의 집값 급등세가 눈에 띕니다. 해운대구의 경우 규제 지역임에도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규제 지역 지정 전인 지난해에는 당시 마린시티와 센텀시티의 아파트가 상승세를 이끌었다면 올해는 공동주택 리모델링 등 개발 호재가 있는 좌동과 우동 중심으로 아파트 가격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규제 정책과는 별개로 해운대구 전역으로 집값 상승 흐름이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된 셈입니다. 가격 상승세와 달리 거래량은 급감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만 삼천여 건이던 아파트 거래량은 올해 칠월 육천여 건으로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주택 공급이 과잉이다라는 신호가 나타날 때까지는 전세난도 좀 일부 가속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투자적인 심리도 좀 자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택 공급이 확대되는 향후 이, 삼 년간 동안은 지속적으로 주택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향후 지속되는 과정 속에서 상승률은 점차 둔화되고 거래는 극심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올해 들어 현재까지 부산 아파트 가격 누적 상승률이 이미 지난해 전체 누적 상승률을 넘어선 상황. 현재는 아파트 공급량 부족에다 전세난이 이어지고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심리가 시장에 반영되어 있지만 아파트값 상승폭은 점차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헬로TV 뉴스 차선영입니다.